고려인삼유통. 진한 육 년근 홍삼 농축액과 스물세 가지 전통 원료를 부드러운 맛과 간편함을 가득 담았습니다. 믿음과 신뢰의 홍삼 전문 브랜드. 홍삼은 역시 고려인삼유통. 홍삼근과 홍미삼의 스마트한 배합. 진귀한 전통재료 침향. 옛 비법 그대로 정성을 다해 제조하였습니다. 스물세 가지 재료를 한 번에. 하루 한 알 센스 있는 건강관리. 삼십일 분. 합리적인 특가 제한. 특별한 가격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런 분들께 권해드립니다. 피로를 자주 느끼시는 분, 체력 증진에 힘쓰시는 분, 가족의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, 감사의 선물을 찾으시는 분, 육 년근 홍삼의 기운, 정성과 품격으로 담아내었습니다. 고마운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 어디서나 간편하게 건강관리. 알뜰 홍삼의 자부심, 홍삼의 활력 충전, 고려 공천환 골드.